안녕하세요. 여기는 옹진군에 있는 영흥도라는 섬에 왔습니다. 어, 제가 여기 갯벌 쪽으로 나와 봤는데요. 내려오는데 보니까 이게 온통 다 조개 껍데기하고 다 소라 껍데기인 거예요. 네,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. 와, 이게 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? 음, 다 조개 껍데기, 네, 소라 껍데기, 네, 귤 껍데기. 네, 제가 여기를 지금 걷고 있어요. 네, 소라 껍데기, 조개 껍데기. 네. 와, 저는 이런 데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. 어떻게 이렇게 다 조개 껍데기로 이루어져 있죠? 와, 다 조개 껍데기예요. 어, 놀라워요. 네, 어. 와, 제가 갯벌 쪽으로 가볼게요. 갯벌로 가는 길도 다 조개 껍데기예요. 조개, 귤 껍데기, 네, 소라 껍데기. 저 이렇게 많은 조개 껍데기 처음 봐요. 네, 우와. 여러분 보이시죠? 이렇게 큰 조개도 있고요. 와, 이런 조개는 진주가 들어있었겠다. 그죠? 와, 귤 껍데기도 엄청 많아요. 이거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네. 우와. 우와. 이렇게, 이렇게 큰 조개 껍데기가 많네요. 그리고 이렇게 갯벌이 쫙 펼쳐져요. 음, 네. 우와. 우와. 지금은 썰물 때인가 봐요. 네. 와, 저도 갯벌에 들어가서 뭔가를 캐보고 싶긴 한데 용기가 안 나네요. 그리고 장비가 없어요. 와, 너무 신기하네요. 이거는 굴 같은데 이 굴은 꼭 살아있는 것 같아요. 네. 와, 어쩌면 이렇게 조개 껍데기가 많죠? 와, 저는 처음 봅니다. 와, 소라 껍데기도 있고.
와, 너무 신기해요. 와, 여기 굴이 많아요. 다 이런 거 다 굴 같아요. 네. 와, 진짜 조개랑 굴이랑 소라들이 많이 살아봐요, 여기에요. 와, 이 세멘트 조각인데요. 조개랑 굴이랑 막 붙어서 살았었네요. 네. 와, 여기도 다 굴, 굴이 살들, 굴들이 살고 있고요. <laughs> 네. 우와, 어쩜 이렇게. 네, 여기도 이제 굴. 우와, 여기도 막 굴. 이게 밀물이 되면 다 잠기는 곳 같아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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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정말 넓은 갯벌이 있습니다. 와, 네. 와, 오, 와. 네, 하늘 오늘 굉장히 맑아요. 그리고 여기가 공기가 맑아서 그런지 하늘이 더 맑은 것 같아요. 네. 어, 와, 여기, 여기 이제, 어, 세멘트 블럭으로 이렇게 저걸 해놓으셨는데, 여기도 굴들이 많고요. 이 갯벌에도 굴들이 엄청 많아요. 어, 저 막 잡고 싶은 충동을 느끼긴 하는데 제가 아무것도 없어서, 예, 못 잡고 갑니다. 그냥 보기만 할게요, 오늘은. 와, 정말 신기해요. 와, 이 갯벌들. 예, 수많은 생명들이, 예, 살아 있는 것 같아요. 네. 이 구멍 뚫린 곳에도 보면 다 누군가가 <laughs> 살고 있을 거예요. 그쵸? 와, 조개도 많다. 와, 이렇게 많네요. 와, 우와, 우와. 네. 네, 여러분. 우리나라는 여기저기 다 좋은 곳이 참 많잖아요. 네. 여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가족들이랑 오셔서, 예, 조개도 캐고 굴도 따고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그쵸? 아, 네.
네, 이렇게 쭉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희는 어, 좀 전에 여기 수협, 수협 뭐라고 하죠? 공판장이라고 하나요? 어, 거기 이제 식당에서 예, 생선회를 먹었어요. 그리고 매운탕 먹었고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예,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정말 네, 갯벌이 끝이 없네요. 네. 그리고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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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이 엄청 많아요. 네, 엄청 많아요. 와, 어우, 진짜 많, 진짜 많아요. 막, 뭐 한나절만 캐도 엄청 많이 캘 것 같은데요. 네. 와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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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네. 네. 와, 이게 다 굴이에요. <laughs> 뭐 돌에 뭐, 뭐 어디 어디 다, 다 굴이에요. 와, 저 굴이 이렇게 많은데 처음 와봐요. <laughs> 와, 진짜 진짜 많다. 네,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자세히 보면 이게 다 굴이거든요. 와, 네, 여기 사시는 분들 재밌으시겠네요. 네, 조개도 잡고 굴도 따고, 그쵸? 어, 근데 지금 한 분도 안 계시긴 했거든요. 네. 와, 정말. 어, 저 서해 바닷가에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요. 아, 서해 바닷가는 역시 갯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수많은 그 생명체들이 예, 살고 있잖아요. <laughs> 예, 우리의 예, 식탁을 풍부하게 해주기도 하는데요. 어쨌든 고마운 바다네요. 네. 와, 와, 갯벌이 정말 끝없이 펼쳐지는데요. 어, 엄청 넓은데요. 네. 이게 다 굴밭? <laughs> 조개밭? 네. 와, 네. 이렇게 저는 굴이 많은데 처음 와봤습니다. 네. 아, 여기 물고기도 있고, 와, 여기 굴 좀 봐요. 이게 다 생명들이 이렇게 살아있거든요. 와, 그쵸? 음, 돌마다 다 붙어있어요. <gasps> 와, 우와.
우와, 진짜 수많은 생명들이 살고 있는 이 바다. 네, 이 갯벌도 진짜 개발하지 말고 이렇게 많은 생물들이 살 수 있게 보존을 했으면 좋겠네요. 그건 제 생각이에요. 네, 여러분. 예, 날씨가 좀 쌀쌀하긴 한데요. 뭐 활동하기에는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수요일이잖아요. 네. 예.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또 열심히 일하고 계실 텐데요. 제가 여러분이 바빠서 못 오시니까 제가 네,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재밌게 보세요, 여러분. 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